We're caught deep in the eye of the storm. Every battle's been lost or won. I still feel it, I still feel it. Even when you won, even when you won.
<laughs> Oh, yeah!
합니까? 예. 얘들 고통받네. <laughs> 아, 또 누가 설치했어?
Hey, fuck you, man!
거의 진동 소리 울려.
안 돼. 널 잡고 가겠어.
킹킹님, 킹킹님 왔다, 킹킹님.
아, 네.
You what?
아, 죽은 자의 선생. <laughs>
아, 네.
뭐 어떻게 당한 거야?
It's high noon.
<laughs> 아, 지금 방패 있어.
우와, 미친!
어, 뭐야.
야, 이거 니가 봐야 돼. 이거 진짜 봐야 돼. 야, 너 이거 어떻게 잡았는지 봐야 돼, 진짜. 야, 러쉬다. 야, 러쉬 뛴다.
러쉬 뛴다고?
하나 부상. 하나 부상이야. 하나 다운.
벌써 러쉬를 뛸. 여기 안에 러쉬 뛰기 괜찮아?
어, 가장 좋은 맵이야.
아,
내가 다, 이번에 원래 러쉬 공략에도 아마 들어갈. 하나 더 다운.
오, 미쳤다리.
아, 이거 언제 끄지?
뭐야, 부셔져.
야, 나 좀 도와줘. 빼고 봐줘야 되는데, 나. 거기 하나 있어.
어? 아, 저기? 야, 개 아프다. 피 4 남았어, 씨.
도망가.
도망가.
하나 부상이었는데 땄나? 오케이, 부상. 어, 나이스.
이야.
부상 못 살렸네. 어, 야, 저기다, 저기다.
가.
들어가.
어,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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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아.
자칼 내려, 자칼 내려. 안 돼, 안 돼.
여기 5명 다 있다.
어?
자칼 내려. 자칼 한 대 맞아.
한번 나갔다가
둘 다 출동, 출동, 출동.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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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없는데.
리버풀 출동. 아, 인사이트인 것 같아. 타장 카칸이 추적당하고 있어.
들려, 자카라, 이 쿰척쿰척 발소리가? 들리니?
어, 저 있다.
아, 나이스.
어허.
어우씨. 아, 몰랐어.
그 어디냐?
너무 조용하군. 말보다는 행동이지.
여기다. 저쪽이다.
이건 내 차례.
<laughs>
야, 막아, 막아, 막아. 물장 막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다시 나가야 돼.
어, 어,
빠유.
다시 돌아가. <laughs> 다시 돌아가.
어, 돌아가 돌아가.
<laughs> 됐다.
벤처 나가겠다.
아, 뭔데 또 니.
방패 사운드, 방패 사운드.
얍, 얍! 어, 이게 이글이지. 아, 이게 이글이지. 어딜 이글 앞에서.
끼용. 장애인처럼 죽었.
What you say? That you only meant well.
어?
Easy!
하하, 뭐하냐, 뭐하냐. 친구야, 뭐해. 어, 내 지뢰 터졌는데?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들어온 거 같아요. 아.
뭐요? 뭐야 얘? 얘 뭐야? <laughs> 나 물팀인 줄 알았어. 졸라 뻔하게 있길래. 뭐야 얘? 아니 씨, 옆에 떡하니 있길래 뭔가 했네. 나무 판다. 우와.
이걸 막았는데?
각성했네.
빡쳤다.
쟤네 왜 자꾸 왔다 갔다 그래? 미쳤어.
대현이,
왜?
무슨 게임 경기는 일본어 방이 때,
뭐?
일본어 방이 때,
뭐가?
그 경쟁하는데,
Plant, plant, plant! Plant, smoking and plant!
경쟁하는데 뭐?
일본어만 브리핑한 거야.
어.
그래갖고 내가 그래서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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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멋이랑 또 영어로 막 브리핑했지.
설해, 설해, 들어왔어, 설해.
나 오버워치 하자.
어, 나 지금 장 보러 가.
장 보러 간다고.
어, 저녁에 하자.
나 본캐 경쟁 돌려야겠다.
오케이, 거기 그러고 막고 있으세요. 비켜봐, 비켜봐.
눈,
No, God! No, God, please, no! No!
랭크 할 거야.
No! No!
이 판 치면 랭크 포기함. 아, 진짜.
<laughs> 몽타뉴, sorry. Sorry, my mistake, sorry. 전화 걸게, 전화 걸게.
됐어, 됐어, 됐어. 죄송해요.
일로 안 오나? 올 텐데. 아, 미친.
오.
가능, 가능, 가능. 나이스.
와.
1대5, 에이스.